아니, 소드 한번 보자 제발. 그니까 아, 소드 한번 보고 싶은데. 그니까 설패를 기다리는 게 맞나? 패키지가 뭔가 맛있지가 않냐 여러분들. 아, 이거 진짜 토티가 나오긴 했는데. 가보겠습니다 형님. 요거는 이제 어 요겁니다. 요걸로 사신 형님. 요거 세 개에다가 요거 두 개까지. 오케이. 아, 근데 여기도 오 강 뜨신 분 있나? 여기도 오 강이 떠야 돼 내가 봤을 때. 여기도 오 강이 떠야 되는데 진짜 오 강 안 뜨나? 아, 절대 안 줘, 절대 안 줘. 어, 오 강 절대 안 준다. 와, 이 정도면, 아, 이 정도면 막아놨어, 막아놨어. 제발 형님, 이 아까처럼 레앙 이런 거 뜨면 안 되나 진짜? 스페인? 아, 나 스페인은 싸잖아. 아니 스페인은 잠깐만. 아, 가야 이거. 아, 아 잠깐만 이거 진짜. 어, 독일 누가 봐 자네. 나우타르 일조 아니에요 형님 지금? 아마 조금 올라가고 바로 팔아야 될 것 같은데 그거는. 음. 제발. 어! 레바입니까? 제발. 나! 나왔다! 레바르카! 일조 칠천억! 자, 형님 게임 끝. 자, 우리 주인분 게임 끝. 어, 레바르카 노미네이트 일 대장. 이게 맞다니까 패키지는 무조건. 어. 우리 형님 축하드립니다. 예, 구매 제한 십오만 원짜리로 네 개를 해서 육십만 원 맡겼는데 육십만 원에 바로 레반도프스키 일조 칠천억. 이거는 지금 인기가 엄청 많죠 여러분들. 와, 레반 뭐야. 잠깐만, 형님 팀 뭐야. 아, 첼시네. 아, 까비. 바르셀로나에서 아, 썼는데. 와, 레반 이거 여러분 토츠가 이조예요. 이거 아마 더 올라가죠. 그러면 한 이조 오천억에서 한 삼조에 풀리지 않을까 여러분들? 노미네이트 일 대장 뜬 거예요. 노미네이트 일 대장. 와, 노미 일 대장 떴어. 와, 노미 일 대장 형님 질문 축하드립니다. 질문. 야, 이거지 이거지. 레반이면 일 등이지. 잠깐만, 이제부터 약간 좀 마음 편하니까 마음 편하게. 에. 그리말도 형님 좋습니다. 그리말도 형님에다가
아이유님 백사 왜냐면 사랑해 마빡.
아, 우리 아이언이 주인분이신가요? 아, 주인분 감사합니다. 주인분 레반 일 대장 저 집하지, 지급하지 마세요 주인분. 육십만 원 했는데 진짜 주인분 이거 진짜 대박이잖아. 어, 이거는 대박이지 진짜. 요거 세 장까지.
잉글랜드? 잠깐만, 잉글랜드 센터백? 스톤스 괜찮아요. 어차피 우리는 레반 노미네이트 일 대장을 뽑았기 때문에. 야, 이거는 지금 마일리지도 안 깎고 우리는. 야, 와, 어디 레반을 뽑냐? 음, 이거지. 축하드립니다, 여러분. 아, 백 개 또 감사드리면서 대헷 감사합니다. 네.